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미코유입니다. 네, 오늘은 어, 집에서 요즘 뭐 커피, 홈카페 너무 많이 즐기시잖아요. 네, 캡슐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누구나 쉽게 그리고 맛있게 커피를 드실 수 있는 어, 청호 이탈리아나 커피 머신을 이용해서 한번 제가 커피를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정말 오, 안에 보니까 야, 더 컴팩트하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야, 너무 귀여워요. 네. 네, 언박싱이 이제 끝났는데요. 한번 제품의 기능을 한번 네, 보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면은 네, 이렇게 어, 쉽게 이렇게 빠지네요. 네, 이렇게 넣고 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렇게 빼면 바로 커피 찌꺼기나 이런 캡슐 어, 통을 비울 수 있는 그런 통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고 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머신이 아닌가 싶은데요. 뒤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물을 담았는데요. 음, 이것도 이렇게 쉽게 잘 빠집니다. 네, 물을 채워 놓고요. 그럼 직접 한번 어, 에스프레소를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네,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여기에 이제 캡슐 커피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어, 뭐야? 전원 버튼이 왜 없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일단 플러그를 꽂고 나서 그냥 아무 버튼이나 이렇게 한번 네, 이렇게 한번 네, 눌러주시면은 네, 어, 이제 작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네. 네, 깜빡깜빡 이제 하는 그 표시가 이제 예열을 알리는 거고요. 지금 이제 그게 멈췄거든요. 그러면 캡슐을 넣어서 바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넣는 것은 여기 표시된 모양과 똑같이 이렇게 캡슐을 넣어주시면 되고, 네, 뚜껑을 이제 닫고요. 닫고 지금 보시면은 음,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에스프레소가 나오고요. 이 버튼은 네, 롱고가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 버튼은 어, 본인이 원하는 만큼 눌렀다가 다시 누르면 정지한다고 하네요. 그럼 한번 저는 롱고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네, 와, 커피 향이 너무 좋은데요. 네, 이렇게 아주 맛있는 네, 어, 커피가 내려졌습니다. 네, 이거는 뭐죠? 콜롬비아. 네, 이번에는 네, 콜롬비아 캡슐 원두로 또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아까와 같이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캡슐을, 아이고, 캡슐을 넣고 뚜껑을 닫고요. 저는 세 번째 버튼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잔을 이용해서 바로 한번 추출해 보겠습니다. 네, 따뜻한 네, 아메리카노가 정말 뚝딱 완성이 되었네요. 네, 네, 정말 뚝딱 룽고 한 샷이랑요. 그리고 네, 아이스, 아이, 저기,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 정말 뚝딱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커피를 내리고 나서 이 레버를 이렇게 열어주시, 올려주시기만 하면은 알아서 이, 어, 캡슐이 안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은, 음, 바로 이렇게 꺼내서 네, 버려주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세척하기에도 굉장히 네, 간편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영상에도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크레마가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풍부해요. 네, 그래서, 어, 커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 듭니다. 네, 그럼 방금 내린 네, 콜롬비아 이 캡슐 커피로 내린 이 아메리카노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커피 향은 참 언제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어우, 되게 고소하고 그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맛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아침에 저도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이 커피를 마시는 <laughs> 일인데요. 네, 이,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탈리아나 커피 머신이 있으면 네, 누구나 어, 여유롭게 또 커피 타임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저는 물러가겠습니다.